제작사인 스핀마스터로부터 협찬받았어요.
헤이, 강아지들, 축구하자. 시작! 힘내, 강아지들! 그래! 예! 일 대 영! 오, 안 돼! 비 오잖아! 어, 내 야옹이! 도와줘! 도와줘! 오, 누가 도움이 필요한가 봐. 어떤 일도 크지 않고 어떤 강아지도 작지 않아. 옷을 입어야 해. 가자! 좋아! 난 이제부터 경찰 강아지야. 자, 함께 가자. 우린 경찰 강아지가 될 준비가 됐어. 어, 잠깐만, 나 옷 안 입었어. 잘했어, 강아지들. 따라와. 강아지들아, 내 경찰차를 따라와. 오, 좋아. 어, 안 돼. 이 장애물을 통과할 수 없어. 이건 러블에게 맡기자. 싹! 잘했어, 러블. 무슨 일이야, 니키? 농장 동물들을 잃어버렸어. 이건 분명 퍼피 구조대를 위한 일이야. 음, 찾을 수가 없네. 스카이, 헬리콥터로 찾아봐. 알았어. 헬리콥터에 탔어. 오, 화산에 치카레타가 보여. 어, 내 치카레타. 어, 안 돼. 산에 토끼를 봤어. 오, 호수에 야옹이가 있어. 스카이, 치카레타를 구해줘. 좋아. Come on, 치카레타. 점프해. 휴, 겨우 도착했어. 토끼가 우리 다음 미션이야. 내가 갈게. 우후, 이리 와, 따라가. 안 돼, 너무 빨라. 너무 빨라서 오토바이를 타야겠어.
토끼를 잡았어. 좋아. 주마, 너는 야옹이를 구해줘. 알았어. 내가 구해줄게, 야옹아. 점프해, 야옹아. 이리 와. 이제 모두 안전해. 잘했어, 구조대. 만세, 만세! 니키, 우리가 너의 동물들을 모두 구했어. 고마워, 블라드. 만세!
퍼피 구조대 파이브 인 원은 월마트, 타겟, 아마존에서 구입 가능해요. 스핀마스터 여러분 협찬해주시고 영상 제작을 도와줘서 고마워요.